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샌들에다가 뭐 약간 좀 가죽 느낌의 안에는 살짝 벨벳 느낌 나는 이렇게 좀 보들보들한 원단으로 되어 있고 스트랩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
보들보들하고.
벨트처럼 벨트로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안쪽에는 고무줄이 같이 연결되어 있어서 약간 좀 이제 이거 할 때 좀 불편함 없이, 그리고 신발 신었을 때 약간 좀 편안하게 샌들릴 수 있도록 해놨고,
전 얘, 이거 좋은 게 이런 단면이 살에 닿아서 좀 쓸릴 때가 많거든요.
네. 꺼끌꺼끌하고, 네.
아, 네. 근데 이거 안에가 되게 보들보들하게 되어 있어가지고
음, 왜냐면 안에도 너무 가죽으로 되어 있으면은 꺼끌꺼끌하고 아파요. 착화감이 좀 떨어지는데 좀 이렇게 되어 있는 리폰 신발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
저 하면 또 genderless가 네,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겠죠?
그쵸. 네. 네.
그래서 일단 아까 이제 쩡대님이 골라주셨던 그 샌들, 호불호가 없는 샌들에 genderless를 한번 매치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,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로, 밑에가 너무 롱하면 답답해 보일 수 있어서 조금 더 시원한 나시 원피스로 레이어드를 하고, 채도가 없는 블랙 그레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tone on tone으로 화이트 앞치마 같은 컬러감이 튀지는 않지만 조금 더 tone on tone의 블랙 그레이 화이트의 tone on tone 매치를 했습니다.
네.